예, 안녕하세요. 수니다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담습니다. 아우, 오전 내내 뭐가 그렇게 바쁜지. 염자도 제가 이렇게 분재처럼 심어봤고요. 오늘도 분갈이도 하고, 많이 많이 해놨습니다. 일도. <laughs> 아마빌레가 이렇게 예쁜 걸, 그죠? 듬성듬성하죠 이제. 요즘에 엄청나게 예뻐지는 아이들입니다. 아이고, 여기서 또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나요? 요것은 <laughs> 못 살아. 그죠? 어쩌려고 거기서 나온대요. 요거 좀 한번 담아 볼까요? 파필라루스인데요. 이렇게 꽃이 여기서 이렇게 열린답니다. 얘는 신발도 뺏겼어요. 검정 꽃신이었는데 뺏겼어요, 신발을. 그래도 흰 고무신 신었습니다. 기어이 그걸 가져가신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아, 물 좀 줘야 되겠네요. 내일 낮에 좀 줘야지. 아이들이 지금 물이 엄청나게 예쁘게 들고 너무너무 예뻐져요. 이제 저녁 때 되니까 또 오므라드네요. 얘가 활짝 폈었는데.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세상에. 아, 꽃들이 정말로 예쁘게, 아, 너무 예뻐요. 아이고, 파랑새가 또 꽃대 올라오네. 잘라줘야 되겠네. 자, 얘 좀 봐요. 아, 색감이 세상에 모산인데 이렇게 예뻐요. 와, 정말로 예쁘죠. 얘는 그 누룽지 향이 난다는 홍페페. 지금 물들이 막 엄청나요. 아, 굉장히 예뻐지고 있어요. 너무너무 예뻐지죠. 백봉이는 얼굴이 지금 몇 개인지 몰라. 이렇게 한 몸에서. <laughs> 정난. 아이고 아이고, 어지럽죠? 얘도 이렇게 물이 엄청나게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아, 그죠? 세상에. 고스티하고 얘 그 무슨 미인이야. 그 미인하고 같이 섞어놨어요. 그냥 심어놨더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예, 탑 쌓고 올라오는 거 봐요. 천탑. 멋지죠? 아, 귀여워요. <laughs> 세상에 탑을 층층이 쌓아. 이름이 천탑이잖아요. 프리메라도 이렇게 예쁘고, 아, 색감이 참 예뻐요. 러블리 로즈 좀 봐요. 엄청 예뻐요. 지금 물들이 지금, 아, 엄청나죠. 그죠? 얘도 굉장히 짧아지고 물이 많이 들었어요. 알비폴로라, 요것도 오렌지 몰로, 여염옥, 얘가 적기성. 아, 얘도 진짜 굉장히 예쁘게 물들죠. 백화시즈 봐요. 너무 예뻐요. 백화시즈가. 아, 예뻐. 얘도 꽃피고. <laughs> 홍포도. 네, 백화시즈가 물이 참 예쁘게 드네요. 아, 얘들도 물드는 시작하는 거 봐요. 어머, 얘들, 어머머머 세상에. 아, 로우 철한데 다 풀려가지고 저렇게 예쁘게 됐답니다. <laughs> 미인들, 우리 집에 미인들이 많아요. 신데렐라가 엄청 예쁘죠. 색감이 참 신기하게, 뭐라 그래야 돼, 저 색이. 그죠? 아, 참 예뻐요. 신데렐라가 엄청 예쁘답니다. 아, 꽃도 피었구나. 아이고, 물이 조골조골하네요. 복랑이가. 알사탕처럼 얘도 예쁘게 물이 잘 드는 아이, 그죠? 우리 라울. <laughs> 덴트라 잼. 아우, 이거 잘라줘야 되겠다. 꽃이.
아, 라울도 꽃이 이렇게 폈어요. 엄청 잘 펴요. 잘라줘도 피고 잘라줘도 피고. 예, 프리티. 아, 정말 이쁘죠? 꽃대는 다 잘라주는데도 이렇게 그냥, 아, 너무 많이 나. 아, 오비리데 너무 이쁘죠? 오비리데. 아우, 색 좀 봐요. 얘는 어쩔 거 이거. 어우, 너무 귀여워. <laughs> 녹기란인데요. 너무 이뻐요. 아, 아이들 다 물 좀 줘야 되겠네. 배 물이 고파갖고 그냥. 매직잼 골드 색감이 참 예쁘죠. 제가 세상에 저렇게 빨개졌어요. 며칠 사이에 이렇다니까요. 꽃대는 잘라줘요. 아, 시집가는 처녀가 이제 자리 잡았나 봐요. 옮겨 심었을 때 괜히. 아이고야, 얘 꽃이 이렇게 폈네요. 매직잼 골드가. 아, 이쁘기는 하네요. 그죠? 귀엽죠? 매직잼 골드. <laughs> 간도리스 철화, 페리도트. 아, 우리 집 이게 뭐야, 그거 개마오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거 봐요. 이거 블루 서프라이즈가 세상에 이렇게 멋져요. 정말 이쁘지요. 하나하나가 보면 너무 예뻐요. 정말로. 쟤도 물 들어가네요. 오렌지 몰로. 아, 아이고, 얘 물이 고파갖고 쪼그리 쪼그리. <laughs> 아이고, 양진도 그렇고 물이 쪼그리 쪼그리. 아, 정말 이게 그냥 어떻게 하다 보면 물이 그렇고 아이들이 굉장히, 그죠? 물이 많이 고파해요. 이제 날이 뜨거우니까 하우스 안이 뜨거워서 그런 것 같아요. 많이 많이 줘야지. 이제 또 내일은 쫙 시원하게 해줘야지.
아, 얼마나 이뻐요. 오동통통. 그냥 톡 터트리고 싶죠. 그죠? <laughs> 진짜 이뻐요. 이렇게 찍으면서 영상 담으면서 한 번씩 아이들도 살피고 하는 거예요. 이거 봐요. 그린이가 이렇게 멋져요. 그린이. 아, 이렇게 물들고 이쁘답니다. 여러분들도 그린이도 좀 품어보시고. 이거 스타버시. 너무 이쁘죠? 얘는 까라솔. 제가 꼬집게 했더니 이렇게 만씩 나왔어요. 그죠? 풍성하게 돼. <laughs> 얘는 나무로 좀 잘 키워봐야지. 얘도 이게 염자가 엄청 예뻐요. 이게 신기하게. 그죠? 이렇게 봐봐요. 이거 왜 잎장이 너무 멋지게 나왔어요. 아주 색감이 묘하죠? 아이고, 여기 백화시즈가 여기도 있었네요. 아, 우리 쪼꼬미. 그거 내가 하나하나 눈 빠지게 심었던 거. <laughs> 눈 빠지게 심었던 거. 이렇게 그냥 짧게, 오늘은 길게 안 할게요. 예쁜 아이들을 보시면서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 예, 담시도 꽃 피려고 지금. 로라 꽃 좀 봐요. <laughs> 세상에 이렇게 귀여워요. 예. 여러분, 네, 사랑합니다. 수니다육이었습니다.